생활만 있고 철학은 없나. 영원을 외면한 피부족. 생활은 있어도 철학은 없다는 말은 우리들의 생활을 조금이나마 반성하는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이다. 그런데 철학이 정말 없는 것이 아니다. 현대 철학자만 해도 무수하지 않은가. 물론 지금 세상에 제시된 철학상의 여러 이론에 대해 반대할 수는 있다. 그러나 기분에 사로잡혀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면 반대하는 것 자체가 하나의 철학적 입장이라고 생각한다. 그렇다면 요즘 사람들이 철학이 없다고 하는 말은 기분에 사로잡혀 철학을 배척하거나 철학에 외면하는 것으로 생각된다. 얼마 전에 겪은 일이다. 내가 나다니는 곳은 웬만큼만 비가 와도 물에 잠겨 배를 타야만 하는 곳이었다. 어느 날 승객 중 한, 한 분이 트랜지스터를 틀자 팝송이 흘러나왔다. 그러자 뱃머리에 있던 스물을 간 넘었을 대학생인 듯한 청년이 일어나서 신나게 트위스트를 추는 것이었다. 그때 배는 물에 잠긴 논밭 그 위를 저어가고 있었다. 수해 따위는 아랑곳 없이 팝송이 나오면 트위스트를 춰야 하는 조건 반사적 행동은 아무래도 어딘가 빈 곳이 있는 것 같다. 이런 데서 생활은 있어도 철학은 없다라는 말이 나오지 않았을까. 철학은 쉽게 말해서 자기 자신과 그 생활에 대한 깊은 반성이라면 요즘은 이러한 반성에서 오는 결과를 두려워하고 그래서 그저 되는 대로 살아보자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다. 이것은 요즘 사람들이 감각적인 것에만 치우쳐 살고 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면 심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피부로 산다는 것이다. 쾌락만을 추구하고 이 찰나에 맛볼 수 있는 얕은 맛을 위해 영원한 것에 눈을 감고 있을 뿐이다.
이런 태도는 실존 철학에서 말하는 근거 상실의 상태에 있다고 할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초월적인 것을 잊고 있다. 달 세계에도 갈 수 있다. 우주도 정복할 수 있다. 과학의 힘은 무한하다. 과학의 힘만 있으면 인간은 얼마든지 자유롭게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니체의 신은 죽었다는 말을 글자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과학이 탐구하는 영역이 전부는 아니다. 인간은 과학하는 능력과 함께 그 이상의 것, 과학이 밝혀낼 수 없는 영원한 것에 근거를 두고 있다는 것을 잊고 있다. 근거 상실이란 말을 꼭 난해한 형이상학적 용어로만 생각할 필요는 없다. 우리 생활 주변에서 생각해보면 지금 사십 대 이상의 분들은 대체로 유교적 전통 속에서 자라났다. 그렇지만 그들이 유교를 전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지는 않다. 그러나 때때로 유교적 소양이 문득 나타나서 요즘의 신문화, 특히 아메리카나이즈한 생활에 쉽게 적응하지 못하게 한다. 이와 같이 서구의 가치나 전통에 의존하지도 못하는 한편 동양의 유교에도 의존하지 못하는 갈팡질팡하는 생활, 여기서도 근거 상실의 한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것이다. 더구나 유교적 전통마저 와해된 생활 속에서 서구 문화 중에서도 감각적인 것만을 받아들이며 자라온 젊은 사람들은 과학은 있어도 신은 없다고 자부하면서 생의 가치나 목표 또는 신을 무조건 배척하려 든다. 한편 실존 철학 이전의 철학들을 생각해보면 인간에게 너무 지나친 요구를 했다고 할 수 있다. 신의 완전성을 전제로 하고 가치를 세웠던 것이다. 신의 입장에 서서 완전 무결한 것을 가치로 내세우고 그 가치에 비추어 인간을 평가하려 했다.
물론 이론상으로는 인간이 완전 무결한 상태에 도달할 수 있겠지만 현실적인 개개의 인간들이 그러한 가치를 실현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여기에서 가치와 현실 사회는 점점 그 사이가 벌어지게 된다. 예를 든다면 효라는 것도 순수한 효도는 이론적으로 가능한 것이지 구체적으로는 효도에도 불순한 동기가 섞여 있는 것이 사실이다. 따라서 철학자의 책을 도서관에서 탐독할 때에는 심오하고 재미있지만 일단 현실 속에서 행동할 때에는 무력해지고 만다. 그렇게 되니까 철학은 관념의 유희다. 소용없다고 말하게 되고 자꾸 외면도 하게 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